에, 이번 시간에는 에, 여러분들 전역 후에 가장 좋은 직업에 대해서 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현역 장교 부사관 전역하고 예비 전력관리 업무 담당자, 예, 예비군 지휘관이죠. 예, 중대장, 대대장, 연대장, 여단장. 예, 그 다음에 오급 군무원. 읍면 동대장 오급 군무원이에요. 예, 일반 직장이나 대학 직장에 중대장, 대대장, 연대장은 민간인 신분이에요. 예, 그 차이를 여러분이 알고, 어, 도전을 해 줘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칠 급 군무원, 대위 부사관이 응시하죠. 육 년 이상 공부한 사람, 예, 예, 복무하신 분들이. 그 다음에 훈련대 교관, 예, 동지단 참모, 예, 이렇게, 예, 다양하게 방향이 정해져 있습니다. 가장 선호한 것은 이제 연금을 채운 사람들은 일반 직장 예비군 지휘관이죠. 일반 직장. 일반 직장을 합격해야 연봉도 세고 연마 성과상금도 받고 뭐 여러 가지 혜택이 많습니다. 학자금 지원도 있고. 예, 군 경력이 인정되고 연금이 승계되는 것은 군무원이에요. 군무원. 예, 군무원 신분만 되는 거예요. 읍면 동대장 오 급이나 칠 급 군무원. 다시 말하지만 여단장, 연대장, 대대장, 중대장은 민간인 신분이에요. 민간인 신분. 그래서 직장에서 뭐 과장이나 차장이나 부장이나 이런 이사급에 해당하는 처우를 받죠. 근데 군 경력은 다 인정을 해주죠. 예. 그래서 이제 직장예비군 지휘관에 합격하면은 연금도 많이 받고 연봉도 세고 연말 성과상금도 세고 좋은 직장에 가면 그렇다는 거예요. 예, 좋은 직장에 가면은. 그 다음에 학자금도 다 전액 지원되고. 그래서 일반 직장에 가면은 최고죠. 최고예요. 예, 최고입니다. 예, 그 다음에 오 급하고 이제 칠 급 군무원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연금 승계가 가능하고 군 경력이 다 포함되니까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유리한 게 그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예, 전역 후에, 전역 후에 연금을 많이 받는다는 거. 일반 직장 가는 사람들은 연금이 승계가 안 되기 때문에 연금을 많이 받지는 않죠. 현직에 근무할 때 페이를 많이 받는 거, 성과상에 많이 받는 거. 그러나, 예, 읍면 동대장 오 급 군무원하고 예비 전력관리 업무 담당자 칠 급 군무원은 연금이 승계가 돼요. 현역에서 승계할 수도 있고, 끊었다가 군무원으로 해서 연금을 채울 수도 있고. 예, 최근에 육십 세 퇴직하는 예비군 중대장 제자분들 이렇게, 예, 제가 물어보니까 연금을 한 사백이십 받는데요. 사백이십, 삼십 이야기 하는데, 예, 그렇게 받으면은 노후가 기본은 보장이 되죠. 예, 노후가 기본은 보장이 됩니다.
특히 칠 급 군무원은 육 년 이상 복무를 해야 돼요. 육 년 이상. 아무나 응시하는 게 아니야. 대한민국 간부로서 예, 부사관이나 장교로 육 년 이상 복무한 사람들이 응시하는 거야. 예. 그래서 이제 주로 대위, 뭐 중사, 상사분이 많이 응시를 하죠. 일반적으로 공부를 뭐 얼마를 해야 되느냐 하는데 이거는 사람에 따라 틀려요. 어떤 사람은 공부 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좀 천천히 가는 사람이 있고 하기 때문에 좀 천천히 가는 사람들은 한 삼 년 정도 잡고 천천히 여유 있게 가지고 하면 돼요. 왜냐? 원래 일 년 과정에 등록하면은 합격할 때까지 해주니까 급하게 할 필요 없잖아. 예, 현역에서는 월급 나오니까 전체에서 상관없어요. 그래서 선행학습을 하면은 예, 좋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있고, 예, 이거 뭐, 뭐, 한, 뭐, 한두 달에 공부 다 하고 합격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예, 그건 말이 안 돼요. 예, 동영상 강의는 제가 초보자용 강의를 지금 한 이백 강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너무 많으면 또 싫어해. 분량이 많다고. 초보자를 위해서 예, 제가 좀 강의를 많이 나눠서 이렇게 하고 있고, 저희 일반 직장 대대장 예, 합격한 사람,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한 사람은 또 고수니까 고수용 강의를 해서 육십 강으로 해서 전 과목을 다 끝낼 정도로 약간의 속도가 있죠. 이렇게 해서 예, 토요일하고 일요일하고 해서 제가 교육을 하고 있고, 제 대장도 강의를 하고 있고, 그래서 원격으로도 동영상도 예, 전 과목 온라인 오프라인 다 되니까 저희 학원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뭐 가장 합격하기 좋은 시기예요. 특히 중대장 공석하고 칠 급 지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예, 특히 저희 학원은 반기에 모의고사를 삼십 회를 봐요. 본고사 똑같이 복귀한 거, 또 난이도 높인 거 해가지고 예, 삼십 회를 봐, 삼십 회. 다른데 보통 반기에 칠 회, 팔 회 보잖아. 엄청나게 지금 많은 훈련을 양과 질적으로 시행하고 있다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예, 뭐 모의고사 적중률도 좋고요. 예, 뭐 한 삼 개월에 공부해서 합격한다는 건 이건 거짓말이에요. 이거 삼 개월에 할 수 있는 분량이 아니에요. 병역법만 해도 삼백 페이지가 넘는데 원래 오백 페이지 막 삼백오십 페이지를 엄청 줄여놓은 거예요. 그것도. <laughs> 예. 자, 합격의 자원은 훌륭한 스승을 만나서 온몸으로 지식을 전수받으면서 공부를 해야 돼요. 특히 저희는 현직 일반 직장 대장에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한 사람, 여러분들 개인 지도를 하니까 개인 지도를 받으면서 하라는 거예요. 원거리에 있어도 원격으로 예, 카톡이나 밴드나 여러 가지 원격의 방법을 활용해서 예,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다 지도받을 수 있도록 한다는 거예요. 예, 멀리 떨어져 있지만은 기숙학원에 들어온 것 같이 언제든지 질문하면 답변 딱딱 해주고 이와 같이 예, 시스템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라고, 뭐 오프라인 강의를 반드시 듣고 싶다고 하신 분은 현직 대장 강의는 십일월 달에 개강을 하고, 제가 이제 구월, 시월 달에는 이제 특강을 희망하는 사람들은 제가 특강을 해주고 있으니까 그렇게 청취를 하시면 되고, 예, 일단 동영상 한번 듣고 와요.
선행학습. 예습 좀 하고 오라고. 예습 안 들으면 이해가 잘 안 되니까. 변화와 파도가 있죠. 예, 절대적인 진리는 없죠. 예. 지금 미국이 하는 걸 봐요. 절대적인 동맹도 없어, 어떻게 보면은. 예? 예. 진리는 그때그때 지각조건 밑에서, 지각조건 밑에서 상대적으로 성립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적응을 해 나가야 됩니다. 절대적인 진리는 없고, 절대적인 동맹도 없고, 절대적인 적도 없고, 아군도 없다. 예. 시험 문제 난이도는 항상 바뀌어요. 이렇게 계속 바뀌어요. 난이도가 높았다, 낮았다, 높았다. 출제 위원장이 바뀌고 또 총장이 바뀌면은, 예, 육군본부 총장이 바뀌면은 계획 지침을 줄 거 아니에요. 이번에 시험을 어떻게 내라라고 이렇게 계획 지침을 주는 사람이 있어요. 옛날에 어떤 사람이 그런 지침을 준 적이 있잖아요. 시험을 다 무력, 무력화시켜가지고 쉽게 내라고. 근데 쉽게 내면은 줄을 세울 수가 없어. 민원이 엄청나게 들어가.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시험 문제는 쉽게 나오든 어렵게 나오든 반복되는데, 쉽게 나오든 어렵게 나오든 모두 다 시험에 잘 볼 수 있을 정도로 고수가 돼야 된다는 고수가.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두 저희 국방학원에서 미리 공부하고 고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